K팝 팬 여러분, 주목하세요. 그룹 원어스, 오엔이유에스가 드디어 돌아옵니다. 그들의 스페셜 앨범 Dear M이 오는 십사일 오후 여섯 시에 발매되며 팬들인 투문을 위한 특별한 선물이 될 예정입니다. 이번 앨범은 단순한 컴백이 아닌 원어스의 음악적 여정을 되짚고 그들의 진화한 역량을 한껏 담아낸 작품입니다. 열일곱 곡이 수록된 이 앨범은 신곡과 역대 타이틀곡의 재녹음 버전까지 포함되어 있어 팬들의 기대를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타이틀곡 아이케이유케이는 그들의 경연 프로그램에서 선보인 곡의 새로운 편곡 버전으로 뱀파이어 군주로 변신한 원어스의 매혹적인 뮤직비디오도 함께 공개될 예정입니다. 더불어 오는 이월에는 서울에서 열리는 월드투어 파이널 공연까지 예고되어 있어 원어스의 화려한 퍼포먼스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이 모든 기대 포인트를 담은 Dear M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기사를 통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다음에 흥미로운 세부 사항에 들어가기 전에 꼭 등록, 좋아하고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소식, 바로 그룹 원어스, 오엔이유에스, 의 스페셜 앨범 Dear M 컴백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원어스가 팬덤, 투문에게 진심을 담아 고백하는 이 특별한 앨범, 어떤 기대 포인트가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별표 별표 신곡과 역대 타이틀곡의 재녹음 별표 별표입니다. Dear M에는 타이틀곡 아이케이유케이를 포함해 신곡 We Are Young, DEVILISH Love, W와 팬송, 루퍼트의 눈물, Rupert's Drop 등 총 열일곱 곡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We Are Young의 작사에는 멤버 이도와 환웅이 참여해 더욱 특별한 의미를 더했답니다. 신곡과 함께 원어스의 서사를 집약한 무대를 통해 사 세대 대표 퍼포머로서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낼 것입니다. 여러분, 원어스의 스페셜 앨범 Dear M은 오는 십사일 오후 여섯 시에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됩니다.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리며 원어스와 함께하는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댓글 섹션을 통해 귀하의 생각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원 및 최신 정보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